안녕하십니까. 오늘 두 번째 시간 입출력 및 기본 문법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입출력은 브라우저를 통해서 JavaScript가 실행이 될 때 브라우저를 이용하고 있는 사용자로부터 어떤 것을 입력받고요. 다음에 출력하는 방법 또는 개발자가 개발을 함에 있어 갖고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콘솔 창이 있었죠. 콘솔 창에다가 어떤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출력하는 방법, 그런 방법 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니다. 다음에 그 JavaScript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문법, 주석이라든가 그런 것들, 그리고 어떻게 문장을 만들어야 되는지 그런 기본적인 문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입력과 출력하는 방법, 뭐 alert이라든가 콘솔이라든가 프롬프트 그런 출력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다음에 콘솔 창을 이용해서 출력하는 방법, 그 다음에 기본적인 문법, 문장을 만드는 방법, 그 다음에 주석 처리하는 방법, 문자열, 숫자, 불린 등의 자료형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입력 출력입니다. 자, 입력은 프롬프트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우리가 출력창입니다. 문장을 입력하세요 하면 이런 조그만 창이 실행이 되고요. 여기다가 이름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창의 이름을 출력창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문장을 입력하세요 라고 여기다가 이렇게 그 기본적으로 디폴트로 뜨는 문장이 있고요. 여기다가 사용자가 값을 문자를 입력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입력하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컨펌이 있습니다. 컨펌은 창의 이름밖에 없습니다. 말 그대로 확인, true, false를 반환해주는 확인 또는 취소를 누를 수 있게 버튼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컨펌 창이 있고요. 다음에 출력은 alert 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alert 안에다가 우리가 어떤 문자를 입력을 해주시면 창이 뜨고 그 창 안에 내용물이 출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하기 위해서 자, temp 좀 재활용을 할게요. 자, 지우고 예, 여기다가 좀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먼저 프롬프트를 먼저 살펴볼까요? 자, 프롬프트는 이렇게 함수를 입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두 개의 값을 주는데요. 첫 번째는 그 프롬프트 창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름은 뭐 네, 이렇게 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용자가 입력을 할 때 입력하는 input 안에 기본적으로 그 출력되는 문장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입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출력창입니다. 문장을 입력하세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뭐 이렇게 입력하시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프롬프트였고요. 그 다음에 confirm도 있다고 그랬죠. confirm은 예를 들어서 진행하시겠습니까? 네, 어떤 것을 confirm 받기 위해서 사용하는 confirm 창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행을 한번 해보면, 자, 먼저 프롬프트가 떴고요. 오타죠. FIRM이죠. 예, confirm이 뜰 수가 있겠습니다. confirm은 이렇게 프롬프트하고 다르게 어떻게 사용자가 입력하는 건 없고요. 사용자는 그냥 선택만 하는 거죠. 그래서 승인을 할 건지 취소할 건지 요 선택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봤던 alert 창이 있었죠. 출력하는 건 alert 창이 있습니다. alert 창은 바로 여기다가 문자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alert에다가 예를 들어서 오늘은 이렇게 입력을 해볼게요. 그러면 경고창인데요. 경고창이 뜨면서 예, 경고창이 이렇게 뜨면서 확인 버튼 하나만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프롬프트는 입력을 하고요. 사용자가 입력할 수가 있고 confirm은 확인할 건지 취소할 건지 사용자한테 yes or no를 선택할 수가 있게 해주고요. 다음에 alert은 말 그대로 어떤 경고문을 출력만 해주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 나오나요?
예, 한 가지 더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롬프트 여기서 문장을 입력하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우리가 아직 배우진 않았는데 변수에다 한번 담아 볼게요. 그래서 변수는 JavaScript 변수는 var라는 키워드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input이라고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나서 얘를 alert 창에다 그대로 한번 띄워볼게요. 자, 얘는 좀 주석 처리하고요. 예, 이렇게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입력을 했죠. 프롬프트에 의해서. 그러면서 이게 이렇게 그대로 input이 그대로 input으로 돌아와서 alert 창에 띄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confirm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다음에 input 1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input 1을 제가 여기다가 넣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넘어가고요. 자, 확인을 누르면 true가 되고요. 다시 해서 취소를 해볼게요. 취소를 하면 이렇게 false가 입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함수는 이렇게 입출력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나온 값들을 우리가 변수에 담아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까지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변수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직 자세하게 살펴보진 않았기 때문에 일단 이런 게 있다는 정도만 알고 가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와서 자, 콘솔 창을 출력하는 방법입니다. 콘솔 창에 출력하는 방법은 우리가 사용자들한테 어떤 입출력을 받는 것이 아니고요. 개발자들이 주로 디버깅 용도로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콘솔 창에만 출력이 되지 실제로 브라우저의 창에 출력이 되지는 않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콘솔은 콘솔이라고 명령을 주면 되고요. 로그 콘솔 객체 log method를 이용을 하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예, 이렇게 문자를 적어 주시면 자, 실행을 해 볼게요. 실행을 하면 <clears throat> 화면에는 출력 내용입니다란 말이 전혀 보이지 않죠. 자, 여기서 지난 시간에 했던 디버깅하는 방법 F12키 누르면 된다고 그랬죠. F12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디버깅 창이 나오고요. 콘솔에 보면 출력 내용입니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로 개발자들이 디버깅 용도로 사용하는 출력 방법, 콘솔이 있다는 거, 콘솔 객체에 log method를 이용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쓰이는 거니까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문장 마침이 나오고요. 네, 이렇게 나오는데, 자, 콘솔 조금만 더 몇 가지 설명을 드려보면 여러분들이 내용이 많아지다 보면 여기서 개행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개행할 때는 여기서 역슬래시 키보드에 보면 그 엔터키, 여러분들 키보드에 보면 키보드 위에 원 표시 키가 있죠. 그 역슬래시라고 합니다. 역슬래시 누르고 N을 누르시면 이건 개행이에요. 행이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해볼게요. 그러면 한 번 개행이 돼가지고 이렇게 개행돼서 밑에 떨어질 수가 있고요. 만약에 여기다가 역슬래시 t를 입력한다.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탭이에요. 탭. 그래서 예, 탭 적당한 길이만큼 탭으로 공백을 둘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와서 이제 JavaScript의 기본 문법인데요. JavaScript는 기본적으로 어떤 문장을 다 이렇게 입력을 하고 나서 이 문장이 끝났어요. 더 이상 문장을 입력할 게 없습니다. 라고 하면 이렇게 세미콜론을 찍어주면 이게 보통 우리가 실생활에서 말하는 어떤 거? 마침표와 같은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한 문장을 다 입력을 해주시고 나서 꼭 세미콜론 찍어주시는 습관을 들이면 좋고요. 우리가 방금 알아봤던 alert도 마찬가지입니다. 구구절절이 내용을 입력을 하고 나서 어떻게 이제 요 alert의 문장은 끝났습니다. 라고 종료합니다. 라고 해서 세미콜론 찍어주시고요. 컨펌도 마찬가지겠죠. 컨펌도 이렇게 세미콜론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JavaScript에서 기본적으로 문장을 종료하는 명령은 어떤 거? 콜론, 콜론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석이 있어요. 주석은 프로그램 언어에서 주석은 해석되지 않고 컴파일되지 않거나 또는 인터프리터 언어에 의해서 해석되지 않고 보이지 않는 그런 문장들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내용을 입력을 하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다가 alert을 입력을 해놓고요. JavaScript라고 제가 이렇게 입력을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가면 alert 창이 뜨겠죠. 그리고 console log도 찍혔습니다. 자, 근데 나는 alert을 잠깐 빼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주석 처리를 해주시면 브라우저에서 실제 돌아갈 때 이렇게 alert 창은 안 뜨겠죠. 그래서 코드를 실행시키지 않는 방법 주석입니다. JavaScript에서 제공하는 주석은 이렇게 한 줄, 한 줄만 주석 처리할 때는 이렇게 한 줄 주석 슬래시 슬래시를 두 개 입력을 해주시면 주석 처리가 될 수가 있겠고요. 이것도 주석 처리하고 싶다 그러면 또 이렇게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주석 처리가 돼서 이제는 어떤 것도 출력을 하지 않겠죠. 자, 요게 한 줄 주석 처리 방법이고요. 여러 줄을 이렇게 코딩하다 보면 수많은 줄을 주석 처리해야 할 경우가 있겠죠. 그럴 때는 어떻게? 이렇게 asterisk를 이용해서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asterisk가 시작하는 부분과 끝나는 부분 사이에 들어있는 모든 내용은 다 주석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실행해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떠한 내용도 출력하지 않는 결과가 나타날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자, 만약에 이걸 갖다 이렇게 옮겼다. 이렇게 옮겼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콘솔은 출력을 하고 alert은 출력을 하지 않겠죠. 이렇게 되겠죠. 자, 보기 싫으니까 이런 건 주로 대부분 이렇게 한 칸 띄어서 가독성을 높이곤 합니다. 네, 되겠죠. 그래서 주석 처리하는 방법, 이렇게 한 줄 주석 또는 여러 줄 주석 처리하는 방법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왕 나왔으니까 참고적으로 HTML 주석은 어떻게 처리해요? HTML 주석은 이렇게 처리했죠. 이렇게 처리를 하곤 합니다. 자, 다음에 알아볼 게 이제 문자열, 숫자, 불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우리가 JavaScript에서 기본 자료형입니다. 기본적으로 많이 쓰이는 자료형 문자열이 있겠고요. JavaScript는 조금 다른 언어에 비해서 조금 뭐라 그럴까요? 좀 유연한 언어입니다. 그래서 문자나 문자열을 구분하지 않고 그냥 문자열로 다 통일해서 부릅니다. 그래서 문자는 단어 하나죠. 그죠? 단어 하나, 한 개의 문자, 한 개의 문자나 아니면 여러 개의 문자나 다 문자열로 이렇게 스트링으로 우리가 관리할 수가 있고요. 다음에 숫자도 있고 불린이 있습니다. 자, 이런 거는 어떻게 관리가 되느냐? 자, 보시면 자, 변수를 하나 입력을 해줄게요. 변수를 하나 입력을 해주시고 자, 문자열은 이렇게 쌍따옴표를 이용해서 여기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문자열이 된 겁니다, 이게. 자, 이렇게 쌍따옴표를 쳐도 되고요. 아니면 작은 따옴표를 이렇게 이렇게 쳐서 사용을 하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그리고 콘솔 한번 찍어 볼까요? 찍어 보시면 예, 이렇게 플러스 연산자를 이용해서 temp는 어떤 내용이다 이렇게 해서 변수를 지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temp 땡땡 JavaScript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열은 이렇게 작은 따옴표 또는 큰 따옴표를 이용해서 할 수가 있고요. 큰 따옴표를 치시고 나서 여기다가 그 안에다가 또 뭐 다른 내용을 입력하고 싶다. 큰 따옴표가 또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큰 따옴표를 또 이렇게 딱 치면은 끝나버리죠. 그래서 여기서는 역슬래시를 치면 요 큰 따옴표가 실제로 출력되는 내용으로 바뀔 수가 있겠습니다. 실행을 해보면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큰 따옴표가 실제로 출력되는 내용으로 역슬래시를 이용해서 출력되는 내용으로 인식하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 숫자는 어떻게 입력하느냐? 숫자는 여기다가 그냥 작은 따옴표나 큰 따옴표 없이 숫자를 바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숫자가 이렇게 나오고요. 다음에 boolean 있어요. Boolean. True false입니다. True false도 마찬가지로 true면 이렇게 true 입력해 주시면 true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false를 입력해 주시면 예, false가 입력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JavaScript에서 사용되는 문자와 그 다음에 숫자와 boolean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문자는 이렇게 작은 따옴표, 큰 따옴표를 이용해서 입력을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숫자는 그냥 바로 입력을 하시면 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여기는 true, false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정리를 해서 보면 다른 언어, 여러분들이 뭐 다른 언어 C나 자바 쪽 언어를 해주신 분들은 어떤 변수를 선언할 때 그 자료형에 대한 스타일, 자료형에 대한 것을 명시를 해줬죠. String이면 string, number면 number. 그런데 JavaScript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유연한 언어라고 그랬죠. 그래서 변수에다가 이렇게 내가 입력하고 싶은 것 문자열이면 문자열 입력하시면 되고요. 어떤 변수에다가 string이면 string, 다음에 숫자면 숫자, boolean이면 boolean, 바로 이렇게 데이터 타입을 명시하지 않고 바로바로 그냥 할당을 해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손쉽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쉽게 쉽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자, 됐습니다. 자, 장표로 와서 예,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자, 여기 나와 있는 저는 지금 temp 여러분들 같이 해보는 시간으로 temp.html에다 계속해서 재활용해서 파일을 재활용해서 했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예제 번호 있죠? 2-1번, 2번, 3번, 4번 이런 거를 확인해 보셔가지고 실제로 그 코드를 보시고 그 다음에 실제로 여러분들이 코딩을 직접 해보는 시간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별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눈으로만 봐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된다 할 수 있겠는데요. 좀 강의가 진행되다 보면 여러분들이 기초가 튼튼하지 않으면, 즉 손에 코딩하는 습관이 익숙해지지 않으면 실제로 코딩하는데 많은 문제가 있고 에러가 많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간단간단한 기본적인 내용부터 차곡차곡 학습한다는 느낌으로 생각으로 코딩을 직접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